안녕하십니까, 요하쌤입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육 번 문항 보겠습니다. 한 모서리 길이가 육이고 부피가 백팔인 직육면체의 어, 만들려고 하는데 모서리의 길이가 하나는 육이고 나머지 두 개는 안 나 있잖아. 그죠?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직육면체가 그려져야 되거든요. 이런 모양. 뭐 디테일하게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? 오. 자, 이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. 그래, 이런 주사위 모양의 직육면체가 될 텐데 하나는 육으로 고정된 상황이니까 뭐 여기를 육이라고 하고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한다면 부피는 육 에이비가 되겠죠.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니까, 기둥이니까 어떻게 보면 사각기둥. 그래서 에이비는 몇이 나와요? 육으로 나누시면 십, 어, 팔이 나오겠네요. 팔. 어, 그 다음 대각선의 길이의 최소값 구하라고 하는데 우리가 대각선의 길이는 중학교 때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삼십육이 나오거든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얘를 이용해서 얘를 구할 수가 있어. 합차 공식 쓰면 되겠죠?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. 여기다 십팔을 넣게 되면은 얘하고 얘하고 없어지니까 그냥 절대값 A 플러스 B가 나오죠. 근데 A 플러스 B는 양수니까 그대로 돼요. 왜냐면 A하고 B는 길이니까 양수가 되겠죠. 산술기하 쓰시면 이 루트 에이비인데 에이비가 이거가 돼가지고 이거는 육 루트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최소값은 A하고 B가 같을 때 육 루트 이입니다. 네, 여기까지.